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제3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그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를 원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얼마 후에 오순절기가 열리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루살렘 중앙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 일에 동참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던 3년 동안 사역하던 사도 바울이 이제 거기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좀 이렇게 순회 여행을 하고 교회를 돌아보다가 다시금 에베소 교회로 방문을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로 가지를 못하고 배를 타고 밀레도에까지 오게 됩니다. 이 밀레도라고 하는 항구 도시에 와서 그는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초청을 하게 됩니다. 사람을 120리 정도 떨어져 있는, 약 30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이곳에 사람을 보내어서 에베소 교회 감독들, 장로님들을 초청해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지나간 날 자신이 어떻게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한 것을 저들에게 가르쳐주고 저들에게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고, 그리고 에베소 교회 닥칠 앞으로 이단들이나 잘못된 이와 같은 유혹들에 대하여서 교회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 것을 명령을 하고, 그리고 주님의 교회를 치리하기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교회 양무리를 위해서 이 장로님들이 삼가고 조심할 것을 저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위대한 주님의 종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그가 어떻게 사역했는가를 회상하면서 말씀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어떤 자세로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인가, 섬겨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배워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제 말합니다. 에베소 장로님들에게 내가 아시아에, 에베소가 있는 이 아시아 지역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3년 동안 내가 너희들 가운데서 왕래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너희들 가운데서 정말 충성스럽게 섬기고 이 에베소 지역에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내가 사명을 다 감당했다. 거리끼지 아니하고 모든 것들을 감당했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것은 나도 알고 여러분들도 아는 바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섬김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모든 사람이 알게 됩니다. 잘 섬기면. 첫째, 우리가 섬길 때 교회 머리가 되신 주님께서 아시고 하나님께서 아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이 아는 겁니다. 어떻게 섬겼는지를 알고 부끄러움 없이 섬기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너희도 아는 바니 성도들이 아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너희들 아는 바니 그렇게 말씀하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에 대한 회고, 사역에 대한 간증을 다시금 하고 알지만은 다시 한번 저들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은혜를 받습니다. 아멘. 아, 교회를 섬기는 것은 이렇게 섬기는 거구나. 이것을 위해서 섬기는 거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몇 가지. 첫째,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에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섬겨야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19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3년 동안 섬긴 이 일이 주님을 섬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부터 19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따라합시다. 주를 섬긴 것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직분자든지 아니면 평신도든지 간에 우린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사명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에베소서 4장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교회를 모든 성도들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는 사명이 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하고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을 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가 되도록 그렇게 살아야 되고 그런 사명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교회에서 사명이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세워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교회 또 아름답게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자라게 하기 위해서 직분자들을 세우셨는데 사도, 복음 전하는 자, 선지자, 목사, 교사, 가르치는 자들을 둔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도와 모든 직분자들이 하나가 되어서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교회를 섬길 때, 우리는 교회를 섬길 때 교회를 섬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일만 자꾸 바라보는 거예요. 그 목표가 목적이 자꾸 사람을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을 섬길 때에 그 모든 섬김이 주님을 섬기는 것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거기까지 생각을 하고 섬겨야 되는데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에 거기까지 미치지 못하고 인간적으로 끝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미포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사역자로서 섬길 때 무엇을 위해서 섬기느냐? 따라합시다. 주를 위해서. 주를 섬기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그리고 어떤 시간이든지 간에 우리의 섬김은 항상 주님을 섬기는 것이다. 우리가 교회 모든 일을 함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찬양을 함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교회 교사로 섬기는 것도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이 목표가 아니고 주님을 섬기는 것이 최종 목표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자는 주를 섬기는 것이라고 하는 것들을 바울에게 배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주님의 교회 사역은 성도를 섬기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 유익한 것, 너희들이 생각할 때 유익하고 너희들에게 정말 복되고 진리가 되고 너희들에게 정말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모든 환경 속에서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전하고 복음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될 자들에게는 가르치고 전하여 가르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이 뭐냐? 주를 섬기는 것이고, 교회를 섬기는 것이 뭐냐? 몸된 교회, 주님이 구원하신 몸된 교회 지체가 되는 성도들 섬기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사역을 할 때에 또 한 가지 그의 사역의 영역은, 대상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해 보니까 21절에 말씀해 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그 앞에는 에베소 교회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가르쳤고 전하고, 그리고 유익한 것은 헬라인들, 유대인들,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저들로 하여금 예수를 믿도록 복음을 증거하는 이와 같은 사명을 감당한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교회 사역자들은요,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특별히 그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일곱 교회 일곱 집사님들이 주님의 교회 필요를 따라서 공궤하는 일을 위하여 세움받고 그 일도 감당하고 사도들도 도우지만은 스데반, 빌립 모든 주님의 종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그들의 기본적인 사역으로 여겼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직분자들은 복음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직분 받으면 복음 전해야 돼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유대인에게나 아시아에 있는 유대인들, 거기에 헬라인 이방인들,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복음을 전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오늘 또 한 가지 말씀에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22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이것은 지난날 사역에 대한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것을 말씀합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서 올라간다. 환난과 결박이 나를 기다린다고 성령이 말씀해 주시는데 내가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내가 저들에게 나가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복음에 대한 사명, 주님이 주신 그 원대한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역자, 주님의 일꾼, 주님의 일꾼의 영역은 삶의 영역, 봉사의 영역은 이처럼 포괄적이고 이처럼 이제는 영적이고 이와 같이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주님의 교회와 복음을 섬기는 것이고 성도 섬기는 것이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예, 아멘이 적어요. 아멘. 자, 그러면 사역자는 무엇을 섬길 것이냐? 바울은 주님을 섬긴 것과 여러분과 그리고 헬라인과 이방인들과 예루살렘의 사람들과 이와 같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말씀하면서 주님의 종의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것은 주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교훈이고 또 우리에게 가르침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교회를 섬기면서 여러 가지로 이제 그 섬길 때 다양하게 섬깁니다. 방법도 사람도 다양하고 그리고 성격도 다양하고 그리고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이나 좋아하는 것도 다양하고 우리의 섬기는 자세도 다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부 다 자기 마음대로 섬기는 거예요. 옛날에 사사시대처럼 내 소견대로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교회가 덕이 되든지 안 되든지, 주님에게 유익이 되든지 안 되든지, 주님의 교회가 은혜가 되든지 안 되든지 마음대로 섬기는 겁니다. 그런데 뜻대로 안 되면 시험에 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전화하고 사람 못 살게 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웬만한 거는 참자. 좀 참고 연말 되면 이 직분 때문에 구역장 맡기려고 하면 뭐 야단이에요. 안 하겠다고 못 하겠다고, 교사도 그렇고 맡겨줘도 그렇고 여러 가지 막 또 좀 가보면 연말 되면 그 봉사해야 될 분들이 자꾸 이탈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쩌든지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더 봉사하시라고 사정을 하는 거예요. 사정을. 사람 죽겠어요. <laughs> 우리 교회 섬기는 자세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의 교회에 맡아서 섬길 때 섬기는 자세는 어때야 되냐? 무엇을 섬길 거냐? 주님 섬기고 교회 성도 섬기고 복음 전하고, 그죠? 뻔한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섬길 거냐? 우리 자세를 하나님의 말씀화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처럼 살면 좋겠습니다. 아멘. 첫째, 바울의 사역의 특색은 뭐냐? 첫째, 겸손한 자세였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19절에 말씀하기를 내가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행한 바를 너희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으로 했다. 아멘. 여러분, 겸손으로 했다. 그래요. 겸손. 여러분, 겸손은 뭡니까? 겸손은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자기의 부족을 아는 거예요. 자기가 주님의 종인 것을 아는 거예요. 겸손이 뭡니까? 주님이 나의 주인이 주님이고 나는 주님의 종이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걸 아는 거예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섬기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을 닮았어요. 그래서 겸손했는데 그냥 겸손도 아니고 따라합시다. 모든 겸손과. 사도 바울은 모든 시간 속에 겸손했어요. 모든 환경 속에 겸손했어요. 모든 일 속에서 겸손했어요. 그 사도 바울은 한 번도 이제는 교만의 머리를 들지 않았어요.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서 그는 겸손으로 일관했습니다.
여러분, 겸손의 모범은 누구입니까? 우리 예수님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에베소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빌립보서 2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과 동등이고 하나님의 본체지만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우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임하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이라. 아멘. 이 마음을 빌립보 교인들 여러분들이 좀 가지라. 왜냐하면 늘 다투고 싸우고 누가 더 높으냐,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권하노니 그 속에 여인들이 서로 다툼이 있은 거예요. 이렇게 겸손을 명령하고 기쁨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우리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고, 그리고 주님께서는 정말 지극히 적은 어린아이 하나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것을 말씀하고 가르치셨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기를 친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아멘. 우리 주님은 친히 자신에게 말씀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 나는 마음이 겸손하다. 내게로 와서 좀 배우고 나의 멍에를 같이 겸손의 멍에를 메고 좀 살아가자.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이와 같은 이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들도 겸손의 멍에를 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사람들에게는 교만의 잡초가 우리 속에 있어요. 우리가 이것들을 제어하거나 이것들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이 잡초가 얼마나 우거지는지 몰라. 그래서 겸손의 이 아름다운 열매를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을 섬길 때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직분자들은 목사도 겸손해야 됩니다. 사도 아닙니까? 사도 바울이 겸손하게 섬겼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목사가 교만할 일이 뭡니까? 겸손해야지요. 장로님 겸손하셔야 되죠. 집사님, 권사님 겸손하셔야 되죠. 아멘. 그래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겸손으로 섬기면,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믿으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겸손해야 됩니까? 우리가 주님 섬기는 거잖아요. 주를 섬기는 거. 주님이 누굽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교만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어떻게 교만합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을 섬기는 거잖아요. 얼마나 귀한 존재들이잖아요. 그리고 영혼을 구원할 자들 겸손하게 섬겨야 저들이 복음 전할 수 있잖아요. 왜 많은 사람들이 구제를 하고 수많은 섬김을 하고 사람들에게 욕을 먹습니까? 교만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여러 가지로 희생하면서도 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습니까? 겸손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겸손하면 사람들이 인정을 합니다. 사람들이 귀히 여깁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잠언 3장 34절에 진실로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하셨고, 잠언 15장 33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얼마나 좋은 교훈인지 몰라요. 말씀대로 살면 될 줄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겸손한 존귀의 앞잡이니라. 겸손하게 사는 것은 앞잡이에요. 존귀하게 되는 길이 열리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잠언 22장 4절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영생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겸손함은 그 재물, 영광, 영생 이와 같은 것이라고. 잠언 29장 23절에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우리 모두가 다 겸손하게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왜 우리가 사도 바울을 존경합니까? 그는 모든 겸손으로 주를 섬겼기 때문에 에베소 장로님들도 존경했고 우리도 존경하고 우리도 본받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사역자의 자세, 겸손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미 직분을 받은 여러분이나 저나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겸손의 자리로 내려가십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의 섬김의 자세는 어땠느냐? 저희 보니까 큰 깨달음이 있고 기쁨과 감격과 사랑과 긍휼과 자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라합시다. 눈물이며 눈물로 섬겼다고 했어요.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여러분들 주님 섬기면서 울어보신 일이 있습니까? 자주자주 울고 계십니까? 주님 섬길 때 눈물 납니까? 좀 눈물 나면 좋겠어요. 그죠? 눈물은 언제 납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눈물 나는 거예요.
불쌍하기 때문에, 연민 때문에 눈물 나는 거예요. 기쁘기 때문에 눈물 나는 거예요. 아쉬워서 견딜 수 없어서 눈물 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섬기면서 불신자들 바라보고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 바라보니까 눈물 나고, 그리고 주님의 교회 성도들 믿음이 연약하고 아직도 성장해야 되는데 제대로 살지 못하는 걸 바라보고 눈물 나고, 저들을 가르치고 저들을 사랑하고 연민하면서 눈물 나고, 주님 생각하면서 눈물 나고, 늘 눈물로 섬겼다고 그랬는데 저도 눈물이 적어요. 어떤 때는 눈물 확 감동해서 눈물이 확 쏟아질 때도 있지만은 건조하게 설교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섬김이 눈물로 섬기는 사랑과 자비와 긍휼과 안타까움과 연민, 이와 같은 놀라운 것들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인내로 섬겼다 그랬어요. 인내. 오늘 본문 19절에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그랬습니다. 바울이 당한 그런 시험은 유대인 때문에 많이 당했어요. 유대인의 관계. 바울이 아시아의 1차 선교여행 갔을 때도 유대인 때문에 루스드라에서도 돌 맞아 죽을 뻔했고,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무리들을 초인해가지고 괴롭히고 유대인들이 얼마나 얼마나 대적을 하는지. 2차 전도여행 갔을 때도 빌립보에서도요, 유대인들 때문에 무고하게 고소를 당해서 귀신 쫓아내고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가서 죽을 뻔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를 떠나서 데살로니가에 왔을 때도 유대인들이 또 이 무리를 이끌고 데살로니가로 와서 죽이겠다고 하니까 피해서 베레아로 가고, 나중에는 아테네로 가고, 그리고 고린도로 가고, 유대인 때문에 당한 시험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유대교에 반발하는 거예요. 유대교에 이제 반하는 이와 같은 종교가 기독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시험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주님 섬길 때 제일 먼저 믿지 않는 가족들이 핍박하고 어려움 당하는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안 믿는 사람이 욕하고 왜 그렇게 열심으로 사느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주님의 우리 백성들이 섬길 때 가장 문제는 우리 성도들이 문제라. 그렇죠? 충성하고 섬기는 꼴을 못 봐. 우리 교회는 안 그런데 다른 교회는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시기하고 열심으로 섬기면 칭찬하고 위로해야 되는데 니만 잘났느냐 뭐 이런 것도 있고, 어떤 때는 막 모함을 하는 말도 하고, 그리고 평론하고 정죄하고 여러 가지 많은 이제 말들 때문에, 사람 때문에, 성도 때문에 상처를 입고. 여러분, 우리 성도가 그러면 안 되지요. 우리 성도, 미포교회 성도들은 따라합시다. 부정적이고 소극적이고 정죄하고 미워하는 것은 버리자. 아멘. 우리 미포교회 모든 성도들은 우리 믿음의 형제들, 사역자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저들을 북돋아주고 저들에게 정말 힘을 실어주고 기도해주고 사랑하고 그렇게 섬겨야 될 줄을 믿습니다. 나아가서 사역자들은 어떻게 섬겨야 되느냐? 사역자들은 참는 게 필요합니다. 오래 참아야 돼. 알겠습니까? 참되 한두 번 참는 것이 아니고 오래 참아야 돼. 사랑은 오래 참는 겁니다. 성령의 은혜는 오래 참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참아지는 겁니다. 은혜를 안 받으면 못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은혜를 받아서 인내하고 참는 게 필요합니다. 신앙생활도 인내를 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니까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신앙의 경주를 경주하라 그랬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봉사도 신앙생활도 사랑도 그리고 우리가 모든 생활도 인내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참 여러분들의 충성과 헌신에 감사를 드리고 또 내년도 앞으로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의 사역의 이 귀한 사명에 대해서 우리가 무거운 책무를 지고 있는데 이 책무를 귀중하게 여기고 주님의 교회를 섬길 때 겸손하게 눈물로 그리고 인내하면서 그리고 열심을 품고 용기 있게 시도 때도 없이 주를 섬기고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는 여러분들이 되시되 따라합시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3년 동안 이제 떠나는 그날까지 내가 충성했다 그랬는데 저와 여러분들의 충성이 생애가 다하는 동안에 주님 앞에 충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